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초예요. 제가 일단은 빨리 이야기부터 시작할게요. 지금 초코가 영상을 약간 올리고 있는 건가? 약간 그런 것 같긴 한데 올린 것 같은데 지금 초코도 약간 뭔가 할 게 없나 봐요. 할 게 없다기보다는 지금 영상을 올리라고 해가지고 일단은 간단하게 브이로그 조금만 찍을게요. 뭐 길게 안 찍고 거의 뭐 한 삼 분? 이거 브이로그라고 안 해야 될 정도로 짧게 찍을 건데 일단은 제가, 제가 좋아하는 책부터 그냥 빨리 보여드리고 끝낼게요. 제가 좋아하는 책이 약간 만화책인데 지박소년 하나코 군이라고 그 만화를 좀 좋아해요. 그래서 지금 약간 영상으로 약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책을 다 모아놨어요. 이게 팔 권은 친구한테 빌려줘서 없고 십삼 권까지 모아놨는데 십사 권 아직 안 나왔더라고요. 그리고 앞편을 살짝 보여주자면 음, 이렇게 이거랑 한 개씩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거
그리고 이거, 이거. 약간 여기는 저는 하나코랑 하나코 여기 거의 주인공급이라고 해야 되죠 아마? 하나코가 확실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 주인공이라서 그런가? 일단 다 보여주기는 좀 그렇고 그럼 간단하게 이걸로 보여드릴게요. 제 엽서가 있는데 이 엽서
음, 잠깐만요. 약간 신나네요. 이런 거 보여주니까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이게 살짝 좀 많아가지고 이게 정리하기가 조금 그러네요. 일단 정리는 좀 나중에 해야 될 것 같고 조금씩만 깔아서 보여드릴게요. 잠만 기다려주세요. 이게 제가 혹시 일 권부터 거기까지 샀다고 했잖아요. 십삼 권까지. 그래서 그런지 이거 책이 좀 읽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. 그리고 아 잠깐만요. 이거 좀만 바, 바로 보여드리고 시작할게요. 자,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. 약간 화려하죠? 엽서
한 개씩 보여주겠다면 하나, 그리고 이거, 이거, 이거랑 요거랑 <laughs> 계속 말하고 있나요? 이거? 말 좀 잠깐만 끊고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있어요. 엽서도 똑같이 열, 열세 장인데
이 엽서들이 있으니까 약간 책, 책의 표지가 약간 잘 끊어져 있는데 이런 게 약간 일러스트처럼 이렇게 엽서로 나오니까 약간 보관하기도 쉽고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이거 확실히 많이 좋아해가지고 책하고 거의 다 샀다 싶을 정도로 샀거든요. 일단은 제가 사는 게 이것까지만 많이 보여드릴게요. 하나코는 좋아해도 그렇게 많이 사진 않았어요. 왜냐면 이 하나코가 제가 굿즈로 하기는 하기 좀 힘들거든요. 잠깐만요.
잠깐만요. 제가 아까 잠시만요라고 했잖아요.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 좀 끊어야 될 것 같아요. 좀 빨리 끊어서 죄송합니다. 그러면 이제 마칠게요. 음, 안녕? 이라고 해야 되나? 안녕.